자, 이번 시간에는 가속 구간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기능시험장의 제한속도가 몇이었죠? 제한속도 20이었습니다. 네, 이 가속 구간에서는 속도를 20 이상 한번 올려주셔야 돼요. 표지판부터 설명해드리자면 20 밑에 밑줄 그어져 있는 표지판 보이시나요? 속도를 20 이상 올리라는 뜻의 최저속도 표지판이고요. 뒤에 있는 표지판은 제한속도 표지판입니다. 가속 구간 안에서 속도를 20 이상 넘기고 그 밑에 일종은 기어 변속이라고 되어 있죠. 2단에서 3단, 다시 3단에서 2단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는데 진입할 때 2단으로 진입할 거예요. 그리고 속도를 20 이상 넘겨야 되는데 애매하게 21, 2가 아니라 25 근처까지 한 번에 확실하게 올려줍니다. 찍었으면 그 상태에서 3단으로 바로 바꿔주세요. 3단 바꾸고 유지가 아니에요. 2단으로 다시 바꾼 다음 클러치 떼고 속도 줄여서 통과해 주시면 됩니다. 속도를 줄일 때 멈춰버리면은 또 감점이기 때문에 20 미만으로 속도만 줄여서 통과해 주시면 돼요. 약 40m 정도 되는 가속 구간인데 실제 가속 구간은 표지판 지나자마자 시작이 아니라 10m 정도 텀이 있습니다. 그래서 표지판에서부터 속도를 올려버리면 가속 구간 진입하기 전에 이미 20을 넘어버리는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어요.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표지판을 지나가고 3초를 세워줄 거예요. 3초 뒤에 속도를 올려줍니다. 확실하게 25까지. 거기서 3단으로 바꾼 다음 바로 다시 2단 바꿔서 통과해 주시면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시동 걸고 주차 브레이크 풀고 출발. 자, 처음에 2단으로 진입을 해주죠. 오른쪽 표지판 지나고 3초 뒤에 완전 지나고 난 다음 하나, 둘, 셋. 과감하게 25까지 올린 다음 클러치 밟고 3단, 2단 클러치 확대해서 속도 줄인 다음 통과해 주시면 됩니다. 클러치를 확대해 주셔야 엔진 브레이크가 걸려서 속도가 내려가요. 그리고 화살표 따라가지고 대형 차선을 제외한 나머지 보통 아무데나 진입해 주시면 완료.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2단으로 반듯하게 진입. 표지판 지나고 3초 뒤에 하나, 둘, 셋. 과감하게 25까지 클러치 밟고 3단, 2단 클러치 확대해서 속도 줄인 다음 통과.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된다 했죠? 화살표 따라가지고 세 갈래길 중에서 가운데나 오른쪽 차선을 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가속 구간 연습해 보겠습니다.